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오 개정 고등영어 능률 김성곤 사과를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의 머리 위에 지붕을 올려놓다 이런 뜻이죠. 이거는 이제 의역을 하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집을 지어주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때때로 여러분은 기분이 언짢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잠에서 깨어날 때 갑자기 악몽으로부터. 하지만 여러분은 항상 내쉴 수 있습니다. 안도의 한숨을. 아무리 무섭다 하더라도, 그 꿈이 무서웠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요. 그 꿈이 아무리 무서웠다 하더라도 적어도 최소한 여러분은 깨어난 것입니다. 안전하고 무사하게 여러분 자신의 집에서. 여러분은 다시 잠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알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바로 옆에 있다라는 것. 그들 자신의 침대에 바로 옆에, 즉 바로 근처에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다시 잠자리에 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집은 특별한 공간이죠. 장소죠. 어떤 장소냐? 보호해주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을 모든 것으로부터 보호해주는 특별한 공간입니다. 불행하게도 이것이 현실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공유하는 현실이 아닙니다. 즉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사항이 아니라는 거죠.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은 깨어나지 않습니다. 부드럽고 편안한 침대에서. 오히려 대신에 그들은 그들의 눈을 떠서 보게 됩니다. 흙바닥 혹은 새는 지붕을 보게 됩니다. 저는 오랫동안 깨닫지 못했습니다. that절 전체를. 제가 당연하게 여기는 어떤 것이 뭐가 될 수 있다? 다른 누군가의 가장 큰 꿈이 될 수 있다라는 이 that절 전체를 오랫동안 깨닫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 프로그램이 뭐냐면 자원봉사자를 필요로 하는 프로그램이죠. 세상의 다른 나라로, 즉 다른 지역으로 갈 자원봉사자. 왜? 도와주기 위해서 짓는 것을. 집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집을. 다시 한번요. 어느 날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한 프로그램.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집을 짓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세상의 다른 지역으로 갈 자원봉사자들을 필요로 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에 관한, 즉 그 프로그램에 관한 프레젠테이션을 시청하고 난 후에 저는 정말로 감동을 먹었습니다. 그 미션에 의해서, 즉 그 임무에 의해 감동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심을 했죠. 참가하기로 다음 자원봉사 여행에. 하지만 저는 저 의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저의 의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의문도 들었습니다. 라고 의역을 한 거죠. 저는 알지 못했죠. 어떤 것, 건축에 대해서 또는 건설에 대해 어떤 것을 알지 못했고, 우리는 오직 있을 겁니다. 그곳에 딱 이 주 동안 있을 거니까 이제 의문이 드는 거는 당연하죠. 건축에 대해서, 건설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고 이 주 동안 있는데 의문이 들 수밖에 없겠죠. 어떤 의문인가? 정말 우리가 바꿀 수 있을까? 이 사람들의 삶을 그 프레젠테이션이 제시했던 것처럼, 즉 발표가 주장했던 것처럼. 저는 알게 될 것이었습니다. 곧 충분히. 자원봉사자들과 저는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가족을. 어떤 가족이냐? 이사를 할 가족. 그 집으로. 어떤 집이냐? 우리가 짓게 될. 다음 날, 우리가 도착한 다음 날. 카르자트 인도. 인도의 카르자트에서 우리가 도착한 그 다음 날, 우리가 짓게 될 그 집에서 이사를 하게 될 가족을 우리 자원봉사자와 저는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섯 명으로 이루어진 이 가정은 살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방 한 칸짜리 오두막 안에서. 매우 분명했습니다. 대절 전체는 이 장소가 크지 않았죠. 모든 가족 구성원들을 수용할 만큼 충분히 크지는 않았다라는 것. 이것 외에도 있었습니다. 항아리들이 있었습니다. 항아리들이 도처에 잡기 위해서 모든 빗물을, 지붕으로부터 떨어지는 모든 빗물을 잡기 위해서, 즉 받아내기 위해서 항아리들이 있었습니다. 도처에. 뭐뭐와 함께 더불어 이런 뜻이죠. 모든 항아리와 더불어, 바닥에 있는 모든 항아리와 더불어 이래도 되지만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을 하세요. 바닥에 있는 이런 모든 항아리 때문에 거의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어떠한 공간이, 어떤 공간이 앉을 공간. 뭐뭐는 커녕, 누, 눕기는커녕 앉을 어떤 공간이 거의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충격적이었습니다. 보는 것, 어떻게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지를 본 것, 보는 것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들을 만나고 난 후에 저는 훨씬 더 결의에 찼습니다. 지어주겠다고 그들에게 아름다운 집을. 있었습니다. 청명한 하늘과 삼십 도 이상의 온도가 있었습니다. 그 첫 주에. 타오르는 태양 아래에서 우리는 날랐습니다. 벽돌을 섞었습니다. 콘크리트를, 그리고 팠습니다. 구멍을 파이프를 위해서. 우리는 천천히 해체해야만 했습니다. 그 가족의 오두막을 더 많은 벽돌과 다른 재료를 얻기 위해서, 새로운 집을 위해. 매일 아침 가족과 그 가족과 그들의 이웃들은 제공하곤 했습니다. 아침 식사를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그리고 나서 그들 모두, 즉 자원봉사자들, 지역 주민들, 그리고 그 가족 구성원들, 우리 모두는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공유하곤 했습니다. 음식과 이야기를 때때로.
저녁이 되었을 때 우리 모두는 매우 피곤하고 땀투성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행복했습니다. 또 다른 주 후에죠. 한 주가 더 지난 후에 그 집은 마침내 완공되었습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는 파티를 했죠. 축하하기 위해서 그 새로운 집의 완성, 즉 완공을 축하하기 위해서 파티를 가졌습니다. 그것은 그 파티는 최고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렇게 믿을 수 없는, 즉 놀라운 경험을 마무리할 가장 좋은 방법이었습니다. 온 마을 공동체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이러니까 모든, 모든 마을 사람들이 그곳에 있었다라고 해석을 해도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춤을 추고 있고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저는 절대로 잊지 못할 겁니다. 그 가족의 얼굴 위에 있는 표정들, 즉 모습을 잊지 못할 겁니다. 뭐 할 때? 그 가족들이 우리에게 작별 인사로 손을 흔들 때. 됐죠? 제가 이 여행을 돌이켜 볼 때 또는 돌이켜 보면서 저는 발견했습니다. 놀랍다라는 것을 that절 전체를. 그렇게 매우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요. 집을 지어주기 위해서, 어떤 가족을 위해. 그들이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가족. 우리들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처음이었습니다. 우리가 그 집을, 집을 지어주는 것은. 그 일은 어렵지만 단 한 사람도 not ever가 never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겁니다. 단 한 사람도 미소 띠는 것을 그만두지 않았고 심지어 불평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감사합니다. 우정에 대해서 제가 만든 이 여행을 통해서 제가 만든 우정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게다가 저는 배우게 되었습니다. 매우 많은 것을 다른 자원봉사자들, 지역의 주민들, 그리고 이 가족을 가족으로부터 매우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제가 그곳에 있다고 뭔가를 주기 위해서 그곳에 있었다고 생각을 했지만 저는 받았습니다. 보답으로 훨씬 더 많은 것, 매우 훨씬 더 많은 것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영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는 고무시켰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집을 짓는 것을 계속해 나가도록 저를 고무시켜 주었습니다. 저는 희망합니다. 이것이, 그것이, 이 경험이 또한 격려해 주기를 내 친구들과 우리 가족, 가족 구성원들이 미래에 다른 누군가를 도와주기를. 비록 이 주가 길게 보이진 않았지만 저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어떤 기회냐? 새로운 친구를 사귈 기회, 다른 문화에 대해서 배울 기회, 더 중요한 것은 다른 누군가의 삶을 더 좋게 만들, 만드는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매우 기쁩니다. that절 전체가 이 가족이 이제는 안전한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어떤 공간이냐? 그들이 그들의 머리를 눕힐 수 있는 안전한 공간.
저는 믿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제대로 된 집을 가질 자격이 있다고. 지금 이 순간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에 있습니다. 살 장소를 가지지 않는. 그들이 이유가 됩니다. 어떤 이유? 나와 같은 평범한 사람이 그곳에 가기를 원하는 이유, 그 다음에 도와주기를 원하는 이유, 그들의 머리 위에 지붕을 얹는 데 도움을 주기를 원하는 이유가 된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공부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